박신혜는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팔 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한다. 박신혜는 백육십팔 센티미터 A형이다. 본래 경찰을 꿈꾸었으나 어릴 적 모습을 남겨두고자 사진관에서 찍었던 사진을 가수 이승환의 팬이었던 교회 선생님이 이승환이 운영하는 드림팩토리 클럽에서 공고한 뮤직비디오 오디션에 보냈고 그 뮤직비디오에는 발탁되지 못했지만 다음 앨범인 꽃의 뮤직비디오에서 주연을 맡으며 드림팩토리를 통해 정식 데뷔하게 된다. 본래 가수로 나갈 예정이었으나 연기자로 방향을 선회하였다. 그리고 이천삼 년 에스비에스 수목드라마 천국의 계단에서 어린 함정서 역으로 연기자로 데뷔하였고 여기서 포텐이 터지면서 본격적인 배우의 행보를 걷기 시작했다. 당시 드라마 관계자들에게 가수로 데뷔하는 걸 목표로 하기보다는 연기자 활동을 하는 것을 권유받았던 듯하다. 그러나 이승환의 드림팩토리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 결국 이승환이 박신혜를 위해 새로 옮길 만한 소속사를 먼저 알아본 뒤 아무런 조건 없이 계약을 해지하면서 드림팩토리를 떠나게 되었다. 이때 박신혜는 울면서 뛰쳐나갔다고 한다. 이승환이 밝히길 당시 성행했던 좋지 않은 관행을 피하면서 가요계에서 점점 도태되었다고 한다. 또 인디밴드의 활동을 돕기도 했으나 애초에 수익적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었고 캐릭터 사업부서 등이 실패하는 등의 일도 있었다. 이 때문에 배우 육성에도 한계가 왔고 이 당시 이승환 본인도 드림팩토리 자체를 휴업하고 오두뮤직으로 이적했던 상황이었다. 이후 이승환은 다시 드림팩토리 클럽으로 돌아와 일 인 기획사로서 드림팩토리를 운영하고 있다. 그러나 신뢰와 배려로 맺어진 이승환과의 관계는 현재까지도 돈독해서 이승환의 공연 때마다 박신혜가 등장하여 신나게 놀고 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. 다만 박신혜도 이젠 연기자로 자리 잡은 지 오래이고 이승환도 딱히 드림팩토리를 이전의 종합기획사로 전환할 생각은 없는 듯 하니 친분과는 별도로 박신혜가 드림팩토리로 돌아갈 가능성은 별로 없다. 운동신경이 뛰어나고 본인도 운동을 좋아해서 여러 운동을 두루 섭렵하고 있다. 이천십이 년 강심장에 출연했을 당시 자신의 토크 주제로 이를 언급했을 정도이며 본인 스스로 몸으로 부딪히는 스타일의 배우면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스타일이며 정석대로 잘한다고 박정석이란 별명도 있다고 한다. 자연 미녀로 유명하다.
코가 마음에 안 들긴 했지만 개성이라 생각하고 남겨놓았고 이는 신의 한 수가 되었다. 탕수육은 찍먹을 선호한다고 한다. 박신혜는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팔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한다. 박신혜는 백육십팔 센티미터 A형이다. 본래 경찰을 꿈꾸었으나 어릴 적 모습을 남겨두고자 사진관에서 찍었던 사진을 가수 이승환의 팬이었던 교회 선생님이 이승환이 운영하는 드림팩토리 클럽에서 공고한 뮤직비디오 오디션에 보냈고 그 뮤직비디오에는 발탁되지 못했지만 다음 앨범인 꽃의 뮤직비디오에서 주연을 맡으며 드림팩토리를 통해 정식 데뷔하게 된다. 본래 가수로 나갈 예정이었으나 연기자로 방향을 선회하였다. 그리고 이천삼 년 에스비에스 수목드라마 천국의 계단에서 어린 함정서 역으로 연기자로 데뷔하였고 여기서 포텐이 터지면서 본격적인 배우의 행보를 걷기 시작했다. 당시 드라마 관계자들에게 가수로 데뷔하는 걸 목표로 하기보다는 연기자 활동을 하는 것을 권유받았던 듯하다. 그러나 이승환의 드림팩토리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 결국 이승환이 박신혜를 위해 새로 옮길 만한 소속사를 먼저 알아본 뒤 아무런 조건 없이 계약을 해지하면서 드림팩토리를 떠나게 되었다. 이때 박신혜는 울면서 뛰쳐나갔다고 한다. 이승환이 밝히길 당시 성행했던 좋지 않은 관행을 피하면서 가요계에서 점점 도태되었다고 한다. 또 인디밴드의 활동을 돕기도 했으나 애초에 수익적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었고 캐릭터 사업부서 등이 실패하는 등의 일도 있었다. 이 때문에 배우 육성에도 한계가 왔고 이 당시 이승환 본인도 드림팩토리 자체를 휴업하고 오두뮤직으로 이적했던 상황이었다. 이후 이승환은 다시 드림팩토리 클럽으로 돌아와 일 인 기획사로서 드림팩토리를 운영하고 있다. 그러나 신뢰와 배려로 맺어진 이승환과의 관계는 현재까지도 돈독해서 이승환의 공연 때마다 박신혜가 등장하여 신나게 놀고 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. 다만 박신혜도 이젠 연기자로 자리 잡은 지 오래이고 이승환도 딱히 드림팩토리를 이전의 종합기획사로 전환할 생각은 없는 듯 하니 친분과는 별도로 박신혜가 드림팩토리로 돌아갈 가능성은 별로 없다. 운동신경이 뛰어나고 본인도 운동을 좋아해서 여러 운동을 두루 섭렵하고 있다. 이천십이 년 강심장에 출연했을 당시 자신의 토크 주제로 이를 언급했을 정도이며 본인 스스로 몸으로 부딪히는 스타일의 배우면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스타일이며 정석대로 잘한다고 박정석이란 별명도 있다고 한다. 자연 미녀로 유명하다.
코가 마음에 안 들긴 했지만 개성이라 생각하고 남겨놓았고 이는 신의 한 수가 되었다. 탕수육은 찍먹을 선호한다고 한다. 박신혜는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팔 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한다. 박신혜는 백육십팔 센티미터 A형이다. 본래 경찰을 꿈꾸었으나 어릴 적 모습을 남겨두고자 사진관에서 찍었던 사진을 가수 이승환의 팬이었던 교회 선생님이 이승환이 운영하는 드림팩토리 클럽에서 공고한 뮤직비디오 오디션에 보냈고 그 뮤직비디오에는 발탁되지 못했지만 다음 앨범인 꽃의 뮤직비디오에서 주연을 맡으며 드림팩토리를 통해 정식 데뷔하게 된다.